캐논볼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제가 지금까지 이 악기를 불어오면서 느꼈던 그 모든 부분들, 장점과 단점까지, 그리고 어, 애석하게 제가 이 악기를 오늘 이 악기와 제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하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제 어느덧 봄에 가까운 그 정말 따뜻하고 포근한 날씨가 요즘에 계속되고 있는 봄 같은 오늘 하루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악기에 관련된 부분으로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어, 대부분의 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 전 세계 우리 오 대 악기가 뭔지 아십니까? 자, 일단 일 번 당연히 셀마. 여러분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악기를 하시는 분들이시면, 자, 셀마. 그 다음에 두 번째 야마. 뭐 우리 지금은 제가 대중적인 부분을 먼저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삼 번 캐논볼, 그리고 사 번 폴모리아, 그리고 오 번 야나기사와. 총 이렇게 다섯 개의 브랜드를 오늘 제가 어, 전 세계의 오 대 메이커라는 부분으로 오늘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처음 색소폰을 시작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어, 악기를 그래도 내가 좀 시간이 조금 지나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이제 악기를 오래 보신 분들이시라면 어, 내가 이번에 구입해야 될 악기를 어떤 걸로 구입을 할지 굉장히 고민을 한 번쯤은 다 하셨을 것 같아요. 자, 그 중에서도 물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개의 이 오 대 메이커 안에서 어, 직접적으로 이제 악기를 구입을 하시고 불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자, 대부분의 많은 분들께서 이 다섯 개의 오 대 메이커도 잘 모르고 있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다섯 개의 메이커 중에 오늘은 제가 캐논볼, 자, 제가 불고 있는 캐논볼 악기입니다. 자, 일단은 비에스 파이브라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악기 가격은 현재 어, 인터넷 사이트에 오백삼십만 원으로 할인가로 판매가 되고 있는 악기입니다. 자, 아마 여러분들 아마 캐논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아, 이 악기 블랙에 그 다음에 은색 바디로 되어 있는 악기. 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악기 캐논볼에서 판매하는 악기 중에 제일 볼륨 모델이죠. 제일 많이 팔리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구입을 하시고, 그리고 뭐 때에 따라 중고거래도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악기입니다. 모델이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은 이 캐논볼 이 오 대 메이커 중에 캐논볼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하나하나 제가 지금까지 이 악기를 불어오면서 느꼈던 그 모든 부분들, 장점과 단점까지, 그리고 어, 애석하게 제가 이 악기를 오늘 이 악기와 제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하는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마지막이란 말을 하는데 왠지 좀 울컥하는데, 자, 일단은 저보다 더 관리를 잘 해주시고 더 예뻐해 주실 우리, 어, 구독자분께서 제 악기를 어, 구입을 하시기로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마지막 저와 이 악기의 마지막 방송으로 제가 캐논볼에 관련된 부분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자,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블랙 니켈이죠. 블랙 니켈에 그 다음에 은 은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신데, 자, 우선은 제가 이 악기의 어, 장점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악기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미국 문화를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아요. 자, 미국 문화는 뭐 자동차도 크고 굵직굵직한 선이 이제 뭐 이제 아무래도 픽업 트럭 같은 이 정말 큰 차들을 좋아하고, 이제 이런 미국 성향에 아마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제작이 되고 만들어진 악기이다 보니까 악기 자체가 굉장히 튼튼하고 빅 벨, 자, 벨이 굉장히 크거든요. 다른 일반 악기들과 비교했었을 때 벨이 한 영 점 영오 배 정도, 어, 벨이 굉장히 큽니다. 거의 제 손바닥만 할 정도로 굉장히 커요. 그러다 보니까 악기에서 울리는 진동이라든지 어, 울리는 음폭의 변화가 굉장히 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캐논볼을 지금까지 쭉 불면서 느꼈던 부분이, 일단은 내가 백이라는 바람을 불면 얘는 백십, 백이십을 내어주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이 big bell, bell이 어, 영향이 정말 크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내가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부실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거하고 비슷한 맥락입니다. 자, 캐논볼이라는 자체가 운지, 이 운지의 폭도 조금 벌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물론 사람에 따라 손이 작으신 분들이시거나 아니면 아기들 좀 아니면 좀 이제 여성분들한테는 조금 운지가 조금 처음에는 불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지금 저는 이 악기를 계속 불면서 오히려 이 악기 운지에 이제 손이 익어져 있다가 다른 악기들 불면 오히려 손을 이렇게 붙여서 이 스케일을 이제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는 조금 개인적으로 불편하더라고요. 어, 대부분의 남자분들, 어, 남자 성인분들에서는 운지를 잡는 데는 굉장히 좋으실 것 같다라는 거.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 폭이 조금 넓다 보니까, 자, 우리 대부분의 초보자 분들일수록 운지를 잡을 때 손가락 힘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운지들을 끝까지 벌리고 있으세요. 이렇게 눌리고 이렇게 눌리고 또 손 뗄 때 이렇게 또 다 떼버리고. 자, 물론 프로분들이나 이제 어느 정도 내가 경지에 오르신 이제 준 프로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운지를 이렇게 잡으시죠. 자, 여기 안에서 어, 빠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이렇게 빨리 잡죠. 근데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파, 미, 레, 도, 파, 미, 레, 도. 자, 이렇게 운지를 잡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손에 힘이 들어가시는 부분이 손 운지 자체가 넓게 퍼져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손가락을 많이 안 벌리셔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장점은 악기를 알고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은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한 번씩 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세 번째 장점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은 가격대가 셀마와 비교했을 때 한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정도가 가격이 저렴합니다. 자, 셀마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가격대가 요즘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자, 물론 제가 예전에 셀마 액션 투, 어, 그때 구입해서 제가 그때 처음에 제가 셀마를 불었었을 때 그때 그 번호대, 그리고 어, 지금은 좀 구하려고 하면은 정말 구하기가 어려운 번호대입니다. 십팔만 원대, 한 이십만 원대 요 정도 제가 그때 그 악기를 구입을 했거든요. 자, 그 악기를 계속 불다가 물론 제가 이제 악기를 교체할 때도 되었고, 그리고 이제 셀마는 조금 불의의 사고가 있어서 떨어뜨리면서 제가 악기 수리를 했는데, 자, 백 퍼센트 원하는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한번 고쳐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악기를 아무리 돈을 많이 주고 고치고 하시더라도 내 원래 컨디션이 돌아오지는 않습니다. 악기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느낄 때 귀는 제 소리를 기억을 하는데, 옛날 소리를, 근데 고치고 왔는데 그 악기를 불었는데 그 소리가 안 나죠. 당연히 안 나다 보니까 제 귀는 어느 순간부터 이 악기의 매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액션투를 팔고 그때 처음에 캐논볼을 바꿨던 악기, 물론 이 악기는 아닙니다. 이 악기는 아니고 제가 세 번의 캐논볼을 바꾸면서 이 악기를 지금 현재도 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조금 정말 아쉽지만 이별을 준비를 하고는 있지만 좋아했던 악기입니다. 자, 가격대에 따라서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내가 이 악기를 살까 아니면 돈 조금 더 보태서 셀마를 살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자, 거기에 이제 아무래도 선택지가, 어, 가격대가 그래도 셀마보단 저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찾으시는 모델, 찾으시는 가격대에 맞게끔 또 분포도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캐논볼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좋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캐논볼의 단점을 제가 세 가지를 꼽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악기가 무겁습니다. 굉장히 무겁거든요. 자, 셀마나 야마. 자, 야마에 비해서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야마는, 어, 개인적으로 프로 연주자분들이 야마를 별로 권하지 않는 이유가 철이 얇거든요. 그러니까 악기가 가벼운 대신에 소리가 많이 날립니다. 자, 어떻게 보면 약간 태평소 소리 같은 소리. 자, 이런 소리가 악기에서 나오시는 부분들이 조금은 있다 보니까, 물론 컨트롤 잘 하시는 프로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뭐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는 있지만, 일반인들이 처음 시작할 때 대부분의 분들이 야마를 이팔공 아니면 뭐 사칠오 아니면 육십이 이, 이 시리즈로 이제 구입을 많이 하시죠. 자, 근데, 어, 제가 저희 학생분이나 저희가 함께 공부하신 온라인 마스터 학생분들께는 저는 야마하는 가급적 구입하지 마시고 오히려 차라리, 어, 그 가격보다 더 싼 연습용 악기, 어, 중급의 악기들을 차라리 구입을 하십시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물론 제 개인적인 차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은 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십시오. 장점만큼 어, 악기가 굉장히 울림폭이나 굉장히 튼튼한 대신에 악기가 굉장히 무겁다는 최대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도 악기를 구입하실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단점 두 번째입니다. 이 악기의 최대 단점은 블랙 니켈, 검은 부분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화면에도 보셔도 검은색은 거의 새 거 같으시죠? 자, 근데 은으로 되어 있는 이 은바디 같은 경우에는 어, 은이 충분히 들어가 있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지저분한 게 보입니다. 자, 아무리 제가 닦고 또 닦아도 어, 굉장히 좀 지저분합니다. 일단 그 부분은 뭐 지금 악기를 구입하실 우리 회원님, 우리 구독자분께서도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그 부분 충분히 감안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판매를 하기로 한 만큼 저도 이 부분에 굉장히 많이 신경이 쓰여 있거든요. 자, 자, 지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 얘기도 하겠습니다. 자, 이 악기, 제 악기를 구입하시는 제 구독자분, 우리 회원님께는 제가 이 실버 악기를 닦는 폴리쉬, 자, 이 제품 제가 한 번도 구입은 해놓고 한 번도 안 쓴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 제가 일단 같이 선물로 보내드릴 테니까 악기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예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선물로 하나 드릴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단점입니다. 자, 일단 캐논볼, 앞서 제가 가격을 말씀드렸죠. 자, 아무래도 캐논볼이라는 메이커 자체가 셀마보다는 조금은 브랜드 네이밍에서 조금 떨어집니다. 특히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 분들께는 네이밍이 조금 떨어지세요. 제가 일본에 연주를 하러 몇 번 갔었을 때 대부분의 일본 분이시거나 음악을 하시는 분들께서 오히려 셀마보다 캐논볼을 더 많이 쳐주더라고요. 그리고 악기사에서도 마찬가지고 중고로 내어 있는 악기가 캐논볼이 일본에서는 훨씬 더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본에서는 셀마, 어, 물론 악기 좋죠. 물론 어, 충분히 그 가격에 맞는 중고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근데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국보다 전 세계적으로는 캐논볼이 오히려 더 중고 가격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데, 한국에서는 오로지 셀마 아니면 야마하 이 두 가지밖에 모르세요. 자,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도 제가 지금도 예전에 어렸을 때 악기를 불었을 때도 그때도 셀마 야마밖에 모르셨거든요. 근데 지금도 아직 동호회 분들이 대부분의 이제 악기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 대부분의 분들이 동호회에서 아니면 독학으로 하시다 보니까 주위에서 들리는 소리들이 계속 셀마 사라, 야마하 사라 이 두 가지 얘기만 계속 듣다 보니까, 물론 한 군데가 아니겠죠. 뭐 열 군데, 백 군데가 넘는 그 많은 분들께서 전부 다 셀마, 야마하 얼마나, 얼마나 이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셀마 가격이 어, 높은 중고 가격을 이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캐논볼은 대부분의 분들이 캐논볼 잘 안 사시죠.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근데 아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소개 소개로 듣는 분들은 전부 다 캐논볼 좋다라고 얘기는 하시지만 어, 걱정하시는 게 중고 가격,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많이 하세요. 자, 일단 그 부분을 어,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이제 아시면 더더욱 더 악기를 내가 어떤 악기를 선택을 해야 되고 내가 이 부분을 감안해서 악기를 구입해야겠다라는 그런 결심이 서실 것 같습니다. 이 악기를 구입을 하시려고 하신 우리 구독자분, 우리 회원님께서 처음에는 그냥 악기 문의를 주셨어요. 자, 악기 저를 통해서 불악기, 직접 내가 불악기 박스를 뜯어서 이제 우리가 그 박스 안에 있는 내용물을 우리가 불어보고 악기를 원래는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뜯지 않은 악기 두 개를 놓고 악기를 불어드리고 이렇게 직접 골라드리려고 했었는데, 자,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가격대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직접 분, 제가 질이 굉장히 잘 나 있는 악기죠. 자, 그리고 일부러 어, 프로들이 연주했던 악기를 일부러 좀 약간의 프리미엄을 주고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우리 구독자분과 저하고 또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많이 흔들렸는데, 어, 제가 이 악기를 요즘에 어, 거의 안 꺼내서 안 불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얘를 예뻐해 주지를 못하고 있으니까 어, 차라리 좋은 주인분께 어, 보내드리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아쉽지만 이 악기를 올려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혹시나 이 방송 보시고 지금 이 악기는 제가 이제 어, 이제 이 악기 올려 보내드리면 이제 없는 악기이다 보니까, 자, 일단은 뭐 중고 악기는 저에게 문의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더 이상. 자, 그리고 내가 어, 악기를 구입을 해야 되는데 구입을 망설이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아래쪽 밑에 유튜브 댓글에 어, 글 남겨주시거나 문자로 어, 글 남겨주시면은 저하고 한번 통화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직접 악기사에서 직접 만나 뵙고 또 악기를 제가 직접 불어드리고 골라드릴지 완전히 저에게 부탁을 하셔가지고 연주했던 부분들도 찍어서 올려 보내드리는 부분까지 제가 또 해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구입을 망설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도움 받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인연이 되어서 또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또 소중한 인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편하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 악기 관련된 부분 자세하게 또 얘기해드리고 이렇게 악기 구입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께서 이 악기 음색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어, 악기가 고장이 난 건 아닐까 하고 고민을 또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악기로 어, 우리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의 수록곡 한 곡을 제가 직접 한번 연주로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제가 여러분들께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 소중한 오늘 영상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악기로 연주 한번 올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